두 마리만 뽑고 이 오십 깨면 그것도 레전드인데. 제발 기절만 당하지마. 기절만 기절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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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사십팔을 잡네. 와 미친. <laughs> 야 셰프 왜 안함? 어 웨이브마다 체력 공격력 삼 퍼센트 증가. 저건 저건 좀 괜찮더라. 돌격대가 도파민이 쩔어가지고 좀 더 재밌는 것 같아. 약간 뭐 안 뜨면은 안 뜨려니 하고 이제 좀 포기한 판수를 계속 이제 지나오다가 갑자기 한 판 딱 잘 되면은 도파민 쩔어가지고 와 개쩐다 하게 되고, 그 맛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맛으로 하는 게임이요 이거는. 그거 한 번 안 뜨나? 오 나이스. 웅덩이 하자 이거. 멀리 봐 멀리. 내가 좋아하는 신화 캐릭터 하나 육 레벨 찍은 순간부터 뭔가 개꿀잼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남들이 좋아서 찍어라 하는 걸 찍으면은 오래 못해 게임. 뭔가 그냥 내가 그냥 무지성으로 어 이거 재밌겠는데 하고 찍은 거 그거 키워가는 재미가 쩔지. 나도 처음에 할 때 다 뭐 좋다는 거 안 찍고 그냥 내 하고 싶은 거 하니까 게임 오래 하는 거 아니야. 원래 모든 어떤 게임이든 자기만의 소신껏 자기만의 그 신념을 가지고 게임을 해야지 즐길 수 있습니다. 그냥 보안관 뽑으면 셰프가 무난하게 볼 수 있는데 보안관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피해 웅덩이 찍는 게 맞고, 아 전설 추첨 영 명 나왔는데 또 영 명 나오겠어? 또? 설마 또? 야! 미친 미친 게임 같으니라고. 또 씨 전설 뜨는 줄? 야 선택 하나네 이제. 어이가 없네. 아 또 영 명. 아 근데 진짜 싫다. 셰프 뜬 건 좋은데. 십오 웨이브 아이템 검 하나 떠주면은, 아니면 곡궁 재료 떠주거나 그러면 그냥 쭉 갈만한데. 아 안 뜨네. 이게 안 뜨네. 셰프도 십이 레벨 찍었을 때 낭만 개쩔 것 같은데 이것도 진짜 혼자서 다 씹어먹을 것 같은데 궁금하긴 하다. 그리고 저 영 점 오 퍼센트라는 게 당연히 안 그러겠지만 내 능력으로 올라간 능력에 플러스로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가는 거면 개사기인데 그지? 어 충격파 가자. 충격파 있으면은 잡을 것 같은데? 이십오까지 잡아보고 검 뜨면 아침 아이템 뽑으려고 미친듯이 한번 노력해보고, 여기서 검이나 곡궁 재료 제발. 곡궁 재료, 곡궁 재료 선생님, 곡궁 재료.
응, 안 줘.
아, 아, 참, 참, 참. 이 장비 없으면은 삼십 못 잡을 건데? 난 뚫어볼까 그냥? 템이 지금 국궁 재료든 쌍날검 재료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넣어두기가 좀 뭐가 다 애매한디. 아, 돈 진짜 잘 아꼈는데 이거.
되나? 공속만, 어, 되나? 해치웠나? 해치웠네. 삼십은 못 잡을 것 같아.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템이라도 뭐 하나 껴줬으면 될 것 같은데. 그나마 메아리 아니면 영혼수학자? 그러면 영혼수학자 쪽으로 각 봐서 그냥 이거 하나 넣어주고 가. 어, 피업템 재료를 껴주고. 쌍날검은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쌍날검 없으면 이것도 안 될 건디. 오, 전진 너무 좋은데? 그냥 기절 면역하자. 영웅 카드 좀 어떻게 안 되나? 전설 카드 갑자기 뜬금없이 떠가지고 힘의 재물 뜨면은 힘의 재물 뜨면은 대박이긴 한디. 아, 씨, 이렇게 사렙 찍고 굴리는데도 이렇게나 안 뜨면, 아, 아니, 뜰만한데? 어, 카드가 안 떠요. 그렇지, 하나 줘야지. 근데 아, 쉣. 장비가 너무 필요한데 인해 전술 개땡기긴 한데 장비. 아, 스톨 뜨겠지 삼십오에. 두 개 제발. 그렇지, 일단은 국궁은 필요해. 이거는 있어야 되고. 노란색 카드 하나만 줘봐. 이거 큰 그림 그립니다. 변환구슬. 템 하나만 바꿀까? 완성시켜서 바꿀까? 아, 완성 하나 템 하나? 천재인데? 어? 철봉? 얘 어차피 공격력이 지금 높진 않거든요? 철봉 하나 주고 피업템 가도 되고 철봉 박을까? 가보자 한번. 잡을 것 같은데 이러면 사십 충분히? 죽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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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발동만 되지 마라. 그렇지. 아, 피업 잘한다. 에헤이, 피업 개 잘하죠. 아, 잠깐만 느려 느려. 아, 하지만 데미지가 안 들어오쥬. 오케이. 근데 피업에 피업을 더하면은 낭만 개쩔잖아요. 그래서 저는 피업템을 노리는 거예요. 저의 낭만은 한 개, 한 개를 넘어서는 게 제 낭만인데 삼십구 웨이브는 못 잡을 것 같아. 아, 전설카드 개까비. 아, 잠깐 황금 건틀릿 가자. 지금 골드도 안 썼는데 건틀릿 가. 오케이, 이러면 끝. 뭐 보스 딜이야 뭐. 이랬는데 학살의 제단 나오면 굉장히 억울할, 억울할 듯. 제단 나와버리면은. 야, 근데 진짜 피움 미치긴 했다. 피움 미치긴 했어. 오케이, 전설 카드. 와, 잠깐만. 더블 어택도 괜찮고 전사의 동상도 괜찮은데 더블 어택에다가 메아리 줘도 괜찮을 것 같고. 아, 근데 더블 어택으로 인해서 때리는 대상도 범위 공격이 터지는지도 모르겠고 전사의 공격이 지금 제일 좋아 보이는데요? 공속도 중요하고. 근데 웨이브마다 증가해서 지금 웨이브가 사십 웨이브인데 저게 의미가 있겠냐? 아, 더블로 가자. 삼십 웨이브 이전에만 떴어도 갔지.
치명타 전환으로 갈 수밖에 없겠고. 떠라 이제 진짜.
운빨 인정.
아, 근데 뭐 다른 거 갖고 여하이.
대박 나 그만 그려. 허허.
어? 황금 건틀렛 있지 않았어요? 두 개로 쌓여요? 이게 돼? 그럼 골드 씨. <laughs> 근데 아이템이 너무 갖고 싶은데. 사십오 잡고 골드 선택하는 게 이러면은 맞고 도전의 투구 줘야겠는데 결국은. 아따, 도전의 투구를 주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골드 얼마 줬지? 퍼딜 붙어 있어가지고 공격력 자체는 지금 막 높진 않은데. 으아, 근데 기절 너무 무섭다 씨. 으아 으아 으아. 어, 기절 너무 무서워. 삼백 코인 그냥 버릴까? 장비 그래도 장비로 가자. 에헤이. 이제 메아리냐 영혼수학자인데 어, 전쟁회복 그냥 산적 주고 나 피업 해볼래. 난 나 하고 싶은 거 할래. 아, 근데 능력 증가가 지금 개똥구데기긴 한데 얘 공격력 몇 정도 되는 거냐 그럼 지금. 천골드만 남기고 좀 써볼까요? 능력 증가가 된 게 너무 없긴 한데. 아씨, 두 마리만 뽑고 이 오십 깨면 그것도 레전드인데. 아, 하나 줄만한데 참 안 준다. 아, 그렇지. 능력 많이 얻었다. 천골드 이상은 괜찮아요. 천골드 이상은 데미지 많이 딸리는데. 근데 피는 확실히 안 달긴 한다. 아, 이게 지금 체력이랑 공격력 증가된 게 너무 없어서, 심지어 공속이 지금 퍼델로 땡기는 게 공속 믿고 가는 건데 공속도 지금 높은 편이 아니라서 더 가긴 해야 되긴 하는데 그러면 낭만이 없죠.
레알 게이득인.
아씨, 근데 조금만 조금만 나오면 조금만. 공속이 공속이 너무 아쉽다. 어, 데미지 잘, 야, 근데 데미지 세다. 아니 근데 셰프가 셰프 짱 좋은데? 셰프 왜 안 함? <laughs> 안 돼, 호랑이 팔면 안 돼. 호랑이가 지금 공속 올려주고 있었는데. 아, 잠깐만, 기절 진짜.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제발 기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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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능력 발동 최대한 늦게 해야 되는데 제발 기절만 당하지 마. 기절만, 기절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사십팔을 잡네. 와, 미친. <laughs> 존나 세네. 야, 셰프 왜 안함? <laughs> 개세누? 아, 그래, 아,
대박 나 그만 그려. 허허.
아, 가속 체험이 지금 뜨면 어떡해. 아, 가속 체험 아까 떴어야 했는데. 사십구, 구 돼가지고 가속 체험 뜨고 염병이요. 아, 어차피 도찐 개찐이야. 차라리 카드 능력 하나 더 나오든. 어, 여기까지만. 아, 딱 기절 너무 무섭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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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셰프 개세노. <laughs> 나이스. 아, 잠깐만. 성장기? 성장기. 아, 저게 전설로 떴으면 레전드인데.
성장기로 오래 버티면은 대박일 것 같긴 한데. 와 잠깐만, 뭔 딜이야 저거. 와 선생님 뭔 딜이죠? 선생님 데미지 왜 그러시죠? 선생님 딜 잘못되셨. <laughs> 근데 이거 치고 야 이 정도면은 좀 능력 잘 떴으면 레전드였겠다. 근데 두 마리로 이 정도면 대박인 거 아니에요? 에? 셰프랑 산적왕이랑 단 두 마리서 이 정도면 레전드 아니야? 유튜브 각인데 이거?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잉!